뇌 건강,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루 딱 10분. 숨은 단어 찾기로 뇌 운동 시작해 보세요. 총 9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집중력을 발휘해 볼까요? 정답을 살펴볼까요? 케이스. 가치관. 청진기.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엔 조금 더 어려워질 거예요. 정답 확인 시간입니다. 갈비찜, 목도리, 아이돌 세 번째 문제 도전. 이번엔 놓치지 마세요. 이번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케이크, 경량 패딩, 가로변, 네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폭탄주, 고발장, 반지하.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절반을 넘어서고 있어요. 정답 공개 시간입니다. 열대어, 포장지, 안마이자. 여섯 번째 문제, 두뇌를 좀더 풀가동해 볼까요? 정답 발표 시간입니다. 만국기, 감탄사, 영양소. 일곱 번째 문제 나갑니다. 이제 끝이 보이네요. 정답 공개 잘 마치셨나요? 사탕수수, 견적서, 자화상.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집중력 테스트 준비되셨나요? 정답을 알아볼까요? 사투리, 감나무, 상아탑. 마지막 아홉 번째 문제, 최선을 다해 보세요. 마지막 문제의 정답을 공개합니다. 동반자, 설명해, 정수기 축하합니다. 모든 문제를 완료하셨습니다. 뇌 건강은 꾸준함에서 시작됩니다. 숨은 단어 찾기와 함께하는 즐거운 뇌 운동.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